대학생 때부터 외국인과 다양한 활동을 하며 언어를 교류하고 다양한 문화를 자연스럽게 접하고 또 관광과로서 여행지를 다니며 그 감동을 영상으로 만들어 제작하는 취미를 가졌던 나 서주형은 자연스레 해외 취업에 관심이 많아지게 되었고 2020년 K-Move에 참여를 하게 되었다. 스파르타식의 영어 수업부터 해외 취업에 관한 모든 수업을 열심히 들었고 그로 인해 졸업과 동시에 말레이시아 페낭으로 취업을 하게 되었다.
일단 해외 취업을 도전하게 된 이유는 한 20년 정도를 한국에서만 살다 보니까 뭔가 좀 아쉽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세계는 정말 넓고, 하지만 저는 우물 안의 개구리처럼 한국에만 있으니까 뭔가 다양한 경험도 할 수 없고 시야가 좁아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이제 영어 공부를 좀 하면서 해외 나가서 살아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게 되었고, 그래서 자연스럽게 대학교 가서도 외국인 친구들하고 다양한 프로그램도 하면서 교류도 하고 또 이제 영어 수업 같은 것도 이제 항상 참여해서 열심히 듣고 그러다가 저는 이제 K-Move라는 프로그램을 알게 되었습니다. K-Move는 쉽게 말하면 이제 저 같은 청년들을 위해서 해외 취업을 할 수 있도록 다양한 지원을 해주고, 그리고 지원뿐만 아니라 해외 취업에 있어서 전반적인 언어, 그리고 면접, 그 외 다양한 팁들을 설명해주고 해외 취업에 있어서 전반적인 프로세스들을 쉽게 알려주고 또 쉽게 취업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저는 K-Move에 참여를 하게 되어서 영어 수업도 참여하면서 영어 면접을 충분하게 치를 수 있도록 그렇게 영어부터 또 면접 팁까지 세세하게 알려주시고, 그리고 다양한 비자 문제부터 있어서 해외 취업에 관한 그 과정들을 K-Move를 통해 쉽게 할 수 있었고, 그래서 일반적인 분들보다는 해외 취업이라는 목표에 길을 돌아가지 않고 K-Move라는 지름길을 이용해서 다행히 쉽게 취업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현재 저는 말레이시아 페낭에서 컨텐츠 moderator라는 직무로 일을 하고 있고 현재 6개월 정도 일을 했습니다. 컨텐츠 moderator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저희가 일반적으로 보는 소셜미디어에 있는 다양한 매체들을 저희가 카테고리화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양한 영상들을 이제 분류를 해서 각각 알맞은 카테고리에 맞게 저희가 영상을 분류하는 작업을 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페낭을 잘 모르실 것 같은데 일단 페낭은 말레이시아에 있는 도시 중에 하나이고 제주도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섬이다 보니까 바다도 그냥 집에서 5분만 걸어도 바다가 있고 바다면 바다, 산이면 산, 자연과 정말 어우러져 있는 도시이기 때문에 특색이 정말 많고요. 그리고 또 음식에 있어서는 페낭이 말레이시아의 전라도라고 불릴 만큼 다양한 음식이 정말 많고 맛있는 음식이 정말 많습니다. 거기다가 가격도 되게 저렴하기 때문에 쉽게 접근할 수 있고 그래서 음식을 좋아하시는 분, 식도락 여행으로도 오기가 좋고 페낭이 홀리데이 아일랜드라고 불릴 만큼 많은 분들이 이제 vacation에 방학 때 페낭에 와서 많이 즐기고 가신다고 하십니다. 일단 현재 저는 주 5일을 근무하고 있고요. 하루에 점심시간 포함해서 9시간을 일을 합니다. 하지만 업무 강도가 전혀 높지 않고 거기다 현재는 재택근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편하게 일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제가 첫 직장이다 보니까 상당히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그런 걱정도 괜히 했다는 생각이 들 만큼 일이 너무나도 재밌고 또 업무 강도가 낮기 때문에 상당히 만족하면서 현재 일을 하고 있습니다. 말레이시아 회사의 장점 중에 하나가 퇴근을 정말 칼퇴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딱 그 정각이 끝나면 퇴근을 하고 그 뒤로는 제가 자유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자유시간이 생기면 페낭에 있는 다양한 관광지라든지 바다나 그런 곳들을 다니면서 좀 힐링을 하고 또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서 그렇게 힐링을 하면서 정말 워라밸을 알차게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현재 말레이시아 온 것에 대해서 100% 그 이상으로 만족을 하고 있고, 여기서 일을 하면서 또 돈도 모을 수 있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하게 값진 경험들을 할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항상 좋은 경험을 한 것만 아니고 정말 집에서 물이 새기도 하고 또 제가 정말 싫어하는 바퀴벌레들도 정말 많기 때문에 집에 바퀴벌레들이 자주 출몰해서 바퀴벌레도 잡아야 하고 또 까딱하면 에어컨이나 그런 가전제품들이 고장나기도 하고 다양한 에피소드들도 많았지만 그런 경험들이 다 모여서 값진 또 추억이 될 수 있고 살면서 경험하지 못한 그런 것들도 겪어보면서 이겨내야지 저 자신을 성장시킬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항상 만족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업무가 다 끝나고 남은 시간에는 또 유튜브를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 자신의 가치를 끌어높이고 저의 몸값을 더 높이기 위해서 일적인 업무 외에도 이제 유튜브 활동을 하고 있는데, 유튜브 활동을 하면서도 정말 많은 것들을 배우게 되고 또 한국과 말레이시아의 교류에 조금이나마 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 자신한테 좀 대견하다고 생각이 들기도 하고 또 구독자 수가 오르는 것을 보면서 정말 제가 이 해외 취업을 도전하지 않았더라면 그 유튜브까지도 전혀 생각을 못했을 거니까 정말 저는 해외 취업을 도전한 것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다고 생각이 들고 역시 사람은 도전을 해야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번에 일을 하고 있었는데 월드잡 플러스에서 이런 메시지가 왔었습니다. 절대 후회하지 마라. 좋았다면 추억이고 나빴다면 경험이다. 이런 말이 왔는데 마음에 확 와닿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해외 취업이라는 도전에 있어서 절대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 길을 꿋꿋하게 나아가신다면 정말 좋은 일이 있을 것이고 또 그 경험을 하면서 정말 나쁜 경험도 많을 거고 또 좋은 경험도 많을 건데 그 나쁜 경험까지도 여러분들의 경험이 되고 스펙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절대 후회하지 마시고 항상 해외 취업 지금 열심히 준비하시던 거 열심히 하시면 정말 좋은 길이 열릴 것이고 또 해외 취업에 대해 두려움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절대 두려워하지 마시고 일단 도전을 먼저 하신다면 그 계기로 인해서 정말 더 다양한 일들이 벌어질 것이고 또 꽃길을 걷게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화이팅!